자, 이번에는 어, 낙폭과대 종목으로 테크윙을 보고 있습니다. 어, 삼만 사천칠백 원 정도가 맥점으로 보이고 주요 지지저항 라인은 이렇게 어, 보여지네요. 어, 대형주이니만큼 손절은 짧게 어, 가져가면은 충분히 어, 무리 없을 어, 것 같습니다. 삼만 사천칠백, 현재 어, 칠백 이하로 내려가고 있네요. 음, 낙폭과대 테크윙, 이게 신고가에서 나오는 모습이라서 지지저항은 그렇게 큰 긴 기간대가 없습니다. 그 대신 매물대가 얕기 때문에 어, 반등이 나올 거면은 충분히 어, 다음날 나올 수도 있는 부분 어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